친박의 좌장이라고 하는 어느 분이 오늘 또 오셨다고 그러네요. 어느 후보 보고 형의 명예를 회복해라. 네가 국회의원이 돼서 형의 명예를 회복하라 라고 말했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국회의원이 어떻게 누구 개인의 명예를 회복하는 자리입니까? 이십삼만 서산 시민과 태안 군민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자리이지 어떻게 한 개인의 명예를 회복하는 자리입니까? 이게 오선 육선이라고 자랑하는 다니는 대한민국의 원로 정치인이 해야 될 말입니까?
맞습니다. 박수!
이 권력을 심판하는 것은 여러분들 뿐입니다. 여러분들만이 할 수 있습니다. 위대한 서산 시민이 전국에 보여줘야 합니다. 네, 제가 특히 고인을 폄하하는 말이 될까봐 무척 조심스러워서 망설였습니다만, 그러나 우리 서산 시민이 알 것은 알아야 합니다. 따질 것은 따져야 합니다. 판단할 것은 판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명예회복? 아니, 무슨 명예회복하다는 거예요? 나라 돈, 아니, 저 은행 돈 일조 이천억 띄어먹은 명예? 여러분, 일조 이천억의 돈이면 얼만큼인지 아십니까? 이거 일, 이 점 오 톤 트럭인가요? 예. 이걸로 이 차로 돈을 만 원짜리로 까닥 실으면 스물여섯 대를 세워놔야 합니다. 일조 이천칠백억이면 한 대에서 스물일곱 대 아마 될 거예요. 오만 원짜리로 시-, 실어도 다섯 대 이상 세워놔야 돼요. 엄청난 돈입니다. 상상이 안 되는 돈입니다. 이런 돈을 빌려다가 또 열심히 사업하다가 그랬으면 뭐라고 합니까? 그러나 그게 아닌 것은 여러분이 잘 알기 때문에 제 입으로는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렇다면 무슨 명예가 남아있나요? 충청인의 자존심, 이완구 국무총리를 낙마시킨 명예입니까? 오늘 여기 서산에 오셨다는 서청원 의원께서 저한테 하신 말씀입니다.
지난번 보선 때 또 어떻게 공천장이라 하나 얻어보려고 화성까지 몇 번 들락거렸습니다. 그때 서청원 의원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덕담 한마디 했겠지요. 아이 뭐 한청장이야 국회 들어오기만 하면 삼선급이지. 물론 저 듣기 좋으라고 하는 덕담이기도 하겠지만 여러분 언제 새로운 국회의원 새로 뽑아서 삼선 만들려고 하면 앞으로 팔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자, 얼쏘! 얼쏘!
이거 예람됩니다만 여기 한상률이 삼선급 있습니다. 삼선급 지금 선택하시면 팔 년 기다리지 않아도 삼선급 의원을 여러분들이 가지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